안녕하세요. 저는 동탄기독학교 오 학년 강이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텟 켈러 작가님의 호랑이를 덫에 가두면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 미국 이민 삼 세대 릴리는 엄마와 언니와 함께 캘리포니아에서 할머니네 동네로 이사를 갑니다. 릴리는 그곳에서 호랑이를, 호랑이를 만나 호랑이, <clears throat> 호랑이에게 할머니가 훔쳤던 이야기를 돌려주고 할머니의 건강을 되돌리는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릴리는 호랑이가 자신의 할머니의 엄마, 곧 증조할머니이며 자신도 이야기 속 소녀처럼 호랑, 호랑이와 인간을 모두 가지고 있는 호랑이 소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릴, 결국, 결국 할머니는 돌아가시지만 릴리는 자신의 내면에 있던 호랑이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이 책을 보면서 저는 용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릴리는 언제나 좋아요, 곧 조용한 아시아 여자였고 언제나 적극적인 언니와 자주 비교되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호랑이는 자기와 이야기가 있는 단지를 깨버렸다고 자책하는 릴리에게 말합니다. 그 이야기는 안 사라졌어. 결국엔 다 우리 가족 이야기인걸? 그 말을 듣고 릴리는 자신 속의 호랑이, 곧 용기를 발견합니다. 또한 절대 약하지 않은 강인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저는 이번 년이 비블리오 배틀 두 번째 도전인데요. 음, 어, 처음 도전했을 때는 작년이었는데 그때는 완전히 얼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나, 나가기 전에는 난 할 수 있을 거야, 별로 쉽겠지 생각했는데 막상 나오니까 완전히 얼어버리고 아빠가 찍은 영상에서는 눈동자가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 공포영화를 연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그런데 다른 언니들은 다 자연스럽게 얘기를 설명하고 박수를 받는 것을 보며 넘을 수 없는 벽을 느꼈습니다. 그 뒤로는 실력의 차이를 느끼고 절대 안 나가기로 결심했지만 이 책을 읽으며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바로 내 안의 용기와 강인함은 결코 그냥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수많은 호랑이와 대결을 해야 제가 진짜 호랑이로 성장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년의 실패, 작년의 경험은 밑거름이었고 실패는 많은 것을 배우게 하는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두 번째로 도전을 했습니다. 어, 제 꿈은 티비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드는 피디인데요. 그래서 더욱더 비블리오 배틀을 통해 다양한 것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오게 되었는데 막상 나오니까 여전히 떨리고 긴장이 되긴 하지만 분명 저는 아직 강한 호랑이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더 강한 호랑이가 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책을 읽어보세요. 저도 언제나 제 꿈을, 제 꿈을 위해 쫓아가며 제 호랑이를 더 키워나가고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흥남초 오 학년 김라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게리 폴슨 작가의 손도끼입니다. 저는 몇 달 전 가족과 함께 캐스트 어웨이라는 영화를 재밌게 봤어요. 오빠는 이 영화 내용과 손도끼의 내용이 비슷하다며 저한테 이 책을 추천해줬어요. 그리고 수영을 왜 배워야 하는지 알게 될 거라고 말했어요. 그 당시 저는 수영을 관두려고 망설이고 있었거든요. 이 책의 주인공 브라이언은 열세 살이에요. 브라이언은 작은 비행기를 타고 조종사와 단둘이 아빠를 만나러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조종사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으면서 비행기는 호수에 불시착해요. 비행기에서 브라이언은 겨우 탈출했지만 그곳은 아무도 없는 밀림이었어요. 브라이언은 처음엔 무서워서 계속 울기만 했어요. 브라이언이 가진 거라곤 엄마가 선물로 준 손도끼뿐이었거든요. 하지만 브라이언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살아남는 방법을 찾아가요. 집을 짓고 활을 만들고 불도 피워요. 버찌와 산딸기를 따먹고 물고기도 잡아먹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야생닭과 토끼도 사냥해요. 오십이 일이 지난 브라이언은 다시 추락한 비행기로 다 헤엄쳐 들어가 생존 가방을 꺼내와요. 생존 가방 안에 들어있던 비상송신기 덕분에 브라이언은 비상식량을 먹어보기도 전에 구조가 돼요. 브라이언이 도전하는 게 너무 감동적이고 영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이 손도끼를 읽을 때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수영장 바닥에 발도 잘 닿지 않아 너무 무서워서 수영을 관두고 싶었어요. 그리고 혼자 잠들기를 무서워해서 밤마다 엄마 아빠에게 재워달라고 졸랐어요. 부끄러웠지만 무서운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이 책을 다 읽고 저는 브라이언이 된 나를 생각해봤어요. 혼자 잠들기나 수영하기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저는 수영을 잘하고 좋아해요. 친구 중에서 가장 작지만 가장 빨라요. 어느새 저는 혼자 잠들 수 있게 되었어요. 혼자라도 괜찮아요. 제 방문에는 아빠가 오래전 적어놓은 시가 있어요. 아빠가 옆에 있으면 곁에 없다고 생각하고 아빠가 옆에 없으면 곁에 있다고 생각하지. 예전에는 이 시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젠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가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고 내가 도전해야 두려움은 사라져요. 브라이언처럼요. 저처럼 말하기 부끄러운 도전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조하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박지선 작가의 모던걸의 명랑만세라는 책입니다. 일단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해선 차갑도록 싸늘했지만 민족 속 뜨거운 피가 흘렀던 일제강점기 그 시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낙관주의 배복순, 정부에 빠진 남정옥, 영화배우를 꿈꾸는 이경숙, 작문을 좋아하는 안기례, 당장 죽기를 원하는 하연수까지 총 다섯 명의 모던걸이 있었습니다. 그 모던걸은 어느 날 뒤태 오빠가 독립운동을 기획하다 발각된 것으로 인하여 독립운동에 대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뭉치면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주자며 독립운동에 도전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 삼월 배재고보 운동장에서 독립운동에 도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안기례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친일파일 뿐더러 남도식 친일파 형사로 이미 숨막힌데 어떻게 독립운동에 도전하게 됐을까요? 그럼 모던걸들도 그러면 남도식 친일파 형사로 이미 숨막힌데 왜 도전을 하게 되었을까요? 음, 제 생각에는 믿음이 있었어요. 내가 꼭 저 사람들한테는 조선인들이 살아있다라는 걸 보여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어, 내 자신의 의심을 깨고 독립운동에 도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 모던걸의 입장이 아닌 일본의 입장에서 모던걸의 명랑만세란 도전은 어떻게 비추어졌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서 책에서 그렇게 다뤄지지도 않았고 실제로 이 명랑만세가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한번 상상을 해봤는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모던걸이 명랑만세를 하는데 한 일본 형사가 갑자기 거기에 같이 가담한 거예요. 심지어 이 명랑만세를 적극적으로 반대하던 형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가담하게 되었다는 건 일본에도 굉장히 큰 영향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만세는 명, 모던걸이라는 소녀들이 몇몇 한마디로 시작된 도전이지만 대한민국 국민과 일본의 형사까지 같이 가담한 걸 보면 나의 의심을 깨고 나를 믿고 나아가는 도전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사람들도 가끔씩 도전을 할 때 의심을 해요. 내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이거 내가 해도 되는 걸까? 이런 의심을 하는데 그런 의심을 깨고 나를 믿고 나아가는 도전, 그게 정말 중요한 도전이라 생각합니다. 이상 모던걸의 명랑만세 추천드리는 조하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인초등학교 육 학년 김지호입니다. 여러분, 오번레인이란 책을 아시나요? 오번레인은 주인공인 나루의 여름방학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주인공인 나루는 자유형이 주 종목인 한강초등학교 수영부 에이스인데요. 이런 나루에게 육 학년 여름방학에 엄청난 일이 닥치게 됩니다. 육 학년 여름방학에 나루는 팔 년을 함께했던 순, 친구 순남이와 멀어지고 롤모델이었던 언니는 수영을 그만두고 평소에 수영부를 우습게 본다고 착각해서 나루와 친하지 않던 전학생인 태양이와, 어, 태양이가 수영부에 들어오고 어, 라이벌인 초이 때문에 메달 순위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나루는 전국 수영대회라는 도전을 하게 됩니다. 도전을 위해 노력했던, 노력하던 나루는 승, 승남이와 태양이와 친해지고 롤모델인 언니가 왜 수영을 그만뒀는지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어, 메달 순위에도 들게 됩니다. 저도 여름방학이 시작했을 때 영어 캠프라는 도전을 했는데요. 어, 영어 캠프에서 부모님과 떨어져 생활하며 인터넷과 스마트폰 없이 힘든 스케줄로 어, 영어 캠프를 하다가 왔습니다. 캠프에서 저는 오 번 레인이란 책을 다시 읽으면서 나루와 함께 도전을 했습니다. 나루 덕분에 저는 도전을 할 때 외롭지 않았고 중간중간에 힘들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나루를 보며 저도 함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오 번 레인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나루가 기록을 단축해서 은메달을 딴 장면입니다. 비록 라이벌인 초이를 이기지는 못했지만 순위에 들지 못하고 있던 나루가 은메달을 받아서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도전할 일이 있을 때도 이번처럼 등장인물과 같이 도전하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저처럼 한번 도전을 할 때 등장인물과 함께 도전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탄기독학교 오 학년 유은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닉 부이치치의 허그입니다. 이 책에는 태어날 때부터 팔과 다리가 없는 한 남자가 나옵니다. 그는 팔과 다리가 없지만 자신에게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고 꿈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닉 부이치치의 허그라는 책을 읽으면서 저는 도전정신을 가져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사실 닉 부이치치를 실제로 길거리에서 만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진짜로 만나면 겁이 날 것 같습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 낯설기 때문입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야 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오히려 제가 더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닉 부이치치는 자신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할 뿐만 아니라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희망 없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여주며 희망을 전하며 늘 유쾌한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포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했을 때 안 되면 포기하거나 불평을 합니다.
뭔가 안 되면 또 해보고 또 다시 도전해보고 해야 하는데 저는 에? 이게 안 되네. 그냥 포기해야겠다 라고 말할 때가 정말 많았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조금이라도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저는 아 몰라 뭐 틀려도 괜찮아 하면서 절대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저는 눈에 띄는 학생이 아니니까 그냥 조용히 있으면 아무도 모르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노력해서 실패하는 것보다 그냥 못하는 학생으로 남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저의 생각과 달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패해도 되지만 그것을 또 해보고 다시 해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 거야. 앞으로도 모든 것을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또 다시 도전해보는 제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해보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는 것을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닉 부이치치를 읽은 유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초등학교 오 학년 이하리입니다. 저는 이번 대회를 준비하는 동안 도전에 대해 참 많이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이번에는 한 개인의 도전이 아닌 모두가 함께하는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하면 작은 일이라도 큰 의미가 담기니까요. 지난 도전 때 소개해드린 담을 넘은, 담을 넘은 아이가 한 개인으로서의 도전이었다면 오늘은 모두가 함께하는 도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열세 살의 걷기 클럽입니다. 이 책에는 육 학년 또래 아이들이 걷기 클럽에서 활동하면서 서로 고민을 나누면 마음이 더 성장하게 된다는 희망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걷기 클럽에 결성된 배경이 조금 하찮은데요. 다른 이개 클럽에서 떨어져 어쩔 수 없이 들어온 아이, 반에서 따돌림 받는 아이, 학교폭력 가해자로 몰려 쫓겨오듯 전학 온 아이, 또 반에서 공부는 잘하는데 운동은 영광인 아이들이 모여 겨우 궁색만 갖춘 동아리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서로 함께 서로의 상처와 고민에, 고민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며 부족한 점을 채워나갔고 채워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마냥마냥 걷던 것도 나중에는 점점 클럽으로서의 모양새도 갖추며 서로 서로 끈끈하게 우정을 다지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도-, 걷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럼, 어. <laughs> 전 실제로 저도 책을 읽고 여름밤마다 호수공원에 나가 한번 걸어봐, 걸어보니 주인공들의 마음이 더욱 와닿았는데요. 어깨를 나란히 하며 걸어가는 연인들, 아장아장 아, 걸어가는 아기 손을 잡고 걸음마를 도와주는 부모님들, 또 강아지가 가로수마다 잠시 멈춰 킁킁거리거나 쉬어야 할 때 함께 멈춰 기다려주는 반려견 주인들도 보았습니다. 이렇게 함께 걷기에는 상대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우선되어 있습니다. 걷기에는 결코 이기고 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함께 걷기는 상대와 눈높이를 맞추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속담에도 빨리 가라면 혼자 가고 멀리 가라면 함께 가라 했으니까요. 요, 안 그래도 요즘 날씨가 매우 덥고 안 좋은 뉴스로 가득해 마음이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여러분도 오늘 한번 열세 살의 걷기 클럽 만나보시고 가족, 우리 당장 가족 친구들과 함께 한번 걸어보시면서 힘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